신기록이 쓰여졌죠. 총액은 팔십억 달러. 인텔을 인수한 하이닉스는 단숨에 낸드 이 위권 기업으로 도약하게 되는데요. 이번 엠앤에이를 두고 여러분들은 어떤 평가를 내리고 계신가요? 아, 물론 아직 섣부르게 판단할 시기는 아니죠. 오늘 시간에는 이번 엠앤에이를 두고 이야기 나눌 만한 몇 가지 포인트들을 함께 정리해보았습니다. 우선 인텔의 메모리 비전은 씨피유와 이 클라우드 부문의 영향력을 바탕으로 메모리 계층 구조의 패러다임을 옵테인이 추가된 구조로 바꾸는 데 있는데, 이천육 년 인텔이 마이크론과 함께 IMFLASH 테크놀로지를 설립할 때만 해도 인텔의 메모리 관련 비전은 매우 단단해 보였습니다. 든든한 우군이 있고 후에 쓰리디 크로스포인트라는 이름으로 회자될 뉴 메모리에 대한 보관도 함께 준비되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크로스포인트 기술이 개발되고 옵테인이 세상에 나오는 동안 두 기업의 동행관계도 함께 끝이 났습니다. 마이크론은 buyout 조항을 발동시켜 IMFLASH 테크놀로지의 인텔 지분을 모두 확보해버렸죠. 그렇게 동맹은 각자의 길을 가고 인텔의 미래 비전이 담긴 옵테인 메모리는 이제 남이 된 마이크론의 생산라인에서 위탁으로 생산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홀로 남게 된 인텔, 그리고 지금 인텔은 훨씬 더 복잡한 문제들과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계륵이 되어가는 메모리 사업, 그러던 이천이십 년 시월 이 문제에 대한 중간 결론이 나온 것입니다. 옵테인을 제외한 메모리 사업부 전체가 하이닉스의 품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이번 엠앤에이 이후 이제 인텔에게 메모리 분야에서는 옵테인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하이닉스는 다롄의 공장을 받게 되면서 월 팔만 오천 장 수준의 capa가 단숨에 증설된 효과를 보게 되었죠. 하지만 옵테인이 빠진 이번 딜을 두고 하이닉스가 속빈 강정을 십조나 들여 구매했다는 식으로 해당 엠앤에이에 대한 평가를 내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선은 옵테인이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이 메모리의 계층 구조 자체를 바꿔야 하고 이 패러다임 전환을 이끌 수 있는 충분한 영향력을 가진 기업만이 이 옵테인 비전을 실현시킬 수 있죠. 따라서 옵테인은 인텔의 손에 쥐어져 있을 때에만 의미 있는 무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속빈강정이라는 이 인텔의 나머지 메모리 사업부는 하이닉스의 손에 들어왔을 때 아주 강력한 시너지를 낼 수 있죠. 하이닉스의 인수가 이전에 행해졌던 마이크론의 엘피다 인수처럼 아무런 시너지 없이 그저 약간의 점유율을 보태는 데에 그치지 않을 거란 그런 확신을 갖게 만드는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에 대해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인텔을 인수한 하이닉스는 인텔이 이미 점령한, 그리고 앞으로 점령해 나갈 시장을 무대로 보다 안정적인 사업을 영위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이닉스는 세계 이 위의 디램 기업이자 이 위권의 낸드플래시 기업으로 포지셔닝하게 되겠죠. 아, 그리고 이번 딜이 단순히 점유율의 숫자가 합쳐지는 개념이 아니라 추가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 믿게 만드는 첫 번째 이유는 양사의 낸드 사업의 판로가 서로 상이하기 때문인데요.
우선 하이닉스의 경우는 판로가 이 모바일 낸드플래시 분야에 다소 집중되어 있습니다. 매출의 육십 퍼센트가 해당 분야에서 발생하죠. 반대로 인텔의 경우는 기업용 에스에스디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인텔의 메모리 사업부를 흡수한 하이닉스는 서로 간의 불필요한 중첩을 최소화한 채로 판로를 확장하고 기존에 약하던 부분을 보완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울러 아무래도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모바일보다 이 클라우드 분야의 성장 기대도가 높기 때문에 하이닉스는 특히나 이 서버용 에스에스디 시장 판로를 확장해야 하는 고민이 있었는데, 이 인텔의 낸드 사업부가 이미 유수의 클라우드 기업들 알리바바나 바이두, 시스코 등과 구축해놓은 거래선이 하이닉스에게는 전략적 관점에서 매우 귀중한 무형자산이 되겠죠. 사실 보다 중요한 것은 이 인텔이 이번 매각 대상자인 하이닉스를 과연 어떤 시각을 가지고 선정했냐는 부분인데, 만약 언론에서 보도되는 내용처럼 주력 사업에서 어려움에 처하자 상대적으로 중요성이 덜한 이 메모리 분야를 매각한 것이라면 이야기는 여기서 그치겠지만, 만약 인텔이 하이닉스를 장기적 관점에서 메모리 전략의 동맹으로 생각하고 이번 매각을 진행했다면 이번 딜의 의미가 더욱 커지죠. 만약 인텔이 제온과 애질렉스, 옵테인으로 이어지는 인텔 생태계의 나머지 퍼즐을 맞춰줄 동맹으로 하이닉스와 이번 딜을 진행했다면 하이닉스는 보다 안정적인 매출 구조에 안정적인 영업망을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인텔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죠. 하이닉스는 단지 낸드 플래시만이 아닌 인텔의 메모리 전략의 빈 공간을 모두 채워줄 수 있는 전략적 파트너로서, 만약 인텔이 장기적 관점에서 이번 딜을 진행하고 인수 대상자를 선정했다면 삼성을 제외한 다른 어떤 기업들보다도 매력적인 파트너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 이번 인수가 이전에 행해졌던 마이크론의 엘피다 인수처럼 아무런 시너지 없이 그저 약간의 점유율을 보태는 데 그치지 않을 거라 확신하게 만드는 이유, 이번에는 기술적인 부분에서의 이야기인데요. 동일 산업군에 있는 두 기업 간의 엠앤에이의 시너지가 극대화되기 위해서는 양사 간의 사업 포트폴리오에 중첩되는 부분이 없이 서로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야 하죠. 앞서도 이야기 나눈 것처럼 해당 관점에서 이 두 기업 간의 엠앤에이는 꽤나 이상적인 모습을 한 딜인데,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그동안 하이닉스 낸드 분야의 아킬레스건처럼 여겨지던 이 컨트롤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하이닉스의 경우 시장의 다른 플레이어들보다 상대적으로 늦게 시장에 뛰어든 기업입니다. 처음부터 모든 기술을 내재한 상태로 사업을 시작하지 못했고, 그렇게 하이닉스가 초기에 내재하지 못했던 핵심 부품 중에 바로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컨트롤러는 이 낸드플래시 옆에 붙어 사용되는 시스템 반도체죠. 수명, 속도, 안정성을 좌우하는 핵심이 되는데, 특히 이 기업용 에스에스디 시장의 경우는 컨트롤러의 성능이 매우 중요하죠. 물론 하이닉스 역시 꾸준히 엠앤에이를 진행해오면서 이천십팔 년에는 자체 컨트롤러를 탑재한 이 기업용 에스에스디를 개발하는 데 성공하지만, 여전히 컨트롤러 관련 기술은 업계 최고 수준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enterprise용 에스에스디 시장에서 하이닉스의 점유율은 이러한 점을 방증하죠.
반면 이 컨트롤러 기술력으로 업계 최상위권으로 평가받는 기업이 바로 삼성과 인텔입니다. 그리고 이번 딜은 그중 하나의 기술력이 통째로 하이닉스로 넘어오게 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양사 간의 낸드 제조 기술이 서로 상이하다는 점에 있는데요. 우선 낸드의 적층과 관련해서 현재 대략적인 기술 수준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죠. 삼성과 하이닉스가 백칠십육 단 개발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동안 조만간 인텔에서는 그보다는 단수가 조금 낮지만 업계에서 가장 높은 백사십사 단을 내놓기 직전이죠. 이 인텔의 백사십사 단은 여러 가지 면에서 특별한 점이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CTF 방식으로 전환한 다른 기업들과는 다르게 여전히 floating gate를 기반으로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 우선 이전에 여러 번의 하이닉스 관련 영상을 통해 CTF 방식과 floating gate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했었죠. 전자를 도체에 저장해 자기장의 간섭을 받게 되는 이 floating gate 구조를 부도체에 저장하는 이 CTF 방식으로 바꾸었다는 이야기. 하지만 인텔은 여전히 이 floating gate 방식을 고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텔은 백사십사 단에 도달한 현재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계속해 이 floating gate 기반으로 낸드 플래시를 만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더 나아가 인텔은 오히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floating gate가 CTF 방식에 비해 밀도나 안정성, 그리고 보관된 데이터의 수명의 측면에서 더 유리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이 씨티에프와 floating gate의 구조인데요. 기본적인 원리는 전압을 걸어서 이 채널의 전하가 절연막을 넘어 셀로 이동하면 프로그램, 반대 전압을 줘서 다시 돌아오면 erase의 개념이 되죠. 이때 floating gate는 비록 도체에 저장되지만 셀 간에 완벽히 분리된 구조에 전자가 저장이 되고, 씨티에프에서는 연결된 구조 안에서 특정 부위에 전자가 자리하게 되는데, 인텔이 주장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엠엘씨에서 QLC로 넘어가는 이 multi-cell 흐름이 가속화되면 점점 더 자사의 floating gate 방식이 유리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을 두고 그래서 씨티에프가 좋냐, floating gate가 좋냐를 따지는 것은 득실이 전혀 없는 이야기겠죠. 이번 deal과 관련해 중요한 부분은 인텔은 이 floating gate 방식을 가지고 백사십사 단을 구현했고 앞으로 더 나갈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인수한 하이닉스는 양 방식에서 현세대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게 됐다는 점이 되겠죠. 향후 하이닉스가 두 개의 다른 기술을 연계해내고 제품 전략으로 녹여낼 수 있느냐에 따라 인수 후의 시너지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해질 수 있겠습니다. 인수가 마무리되고 인텔의 기술력이 하이닉스에 흡수되는 앞으로의 몇 년의 시간이 이번 엠앤에이의 진짜 시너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판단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deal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이 정리가 되시나요? 물론 관점에 따라 다른 의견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아직은 이번 deal의 성격을 완벽히 바꿀 몇 가지 포인트들이 남아있다는 것, 이번 인수에 대해 뭔가 아쉬운 기분이 드는 분들께도 만족할 만한 이벤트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남아있죠. 만약 인텔이 아주 장기적이고 전략적인 방향에서 하이닉스를 파트너로 삼고 이번 deal에 임한 것이 아닌 경우에도, 또 향후 하이닉스에 흡수된 인텔의 기술들이 하이닉스의 낸드 기술 발전에 대단한 기여를 하지 못한 경우에도 하이닉스가 지불한 십조의 금액이 아깝지 않은 deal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Enterprise 시장의 판로와 클라우드 시장에 대한 비전, 완공까지의 별도의 time lag 없이 확보한 팔십 케이 수준의 capa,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확보하게 된 월 팔만 장의 생산 능력이 공급 증가나 가격 하락 등의 시장의 악영향이 없이 이루어졌다는 점이겠죠. 약점은 보완되었고 사업 포트폴리오는 보다 안정적인 모습으로 완성된 하이닉스. 이 딜의 의미를 최소한으로 잡아도 충분히 의미 있는 엠앤에이로 기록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아울러 이제 우리나라는 디램, 낸드에 걸쳐 세계 일, 이 위권의 기업을 모두 보유한 나라가 되었죠. 이번 딜이 저에게는 또 하나의 단단한 기둥을 더 덧대 우리나라의 반도체 비전이 한층 강화되는 모습처럼 그려지는데요. 이제 더 완벽한 두 개의 날개를 달고 날 하이닉스와 또 더 완벽해진 두 개의 날개로 나는 대한민국 메모리 업계의 좋은 소식들 가득하길 빌며 오늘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